산미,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요. 무슨 일 있나요?
제 감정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 어제 가장 친한 친구랑 싸웠어요. 지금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잘 들어봐요. 전국시대 조나라 왕은 인상여와 염파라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인상여는 나라를 지킨 공을 인정받아 상경에 임명되었는데 직위가 무장인 염파보다 높았습니다. 염파는 이에 불만족하며 언젠간 인상여에게 모욕을 주겠다고 큰 소리로 떠들고 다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인상여는 일부러 염파를 피해 다녔습니다. 이를 본 인상여의 책사들은 그가 염파를 두려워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인상여는 진나라가 우리를 침략하지 못하는 것은 나와 염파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염파를 피해 다니는 이유는 나라의 위급함이 먼저이고 사사로운 일은 나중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염파는 논쟁하기 위해 국가를 돌보지 않는 일은 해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염파는 두루마기를 벗어 등에 가시덤불을 메고 인상여를 찾아가 사죄하였습니다. 인상여는 염파의 负荆请罪 하는 모습을 보고 급히 달려나와 그를 맞이하였습니다. 이후 그들은 좋은 친구가 되어 한마음 한뜻으로 나라를 지켰습니다. 산미, 인상여와 염파 이야기에서 얻은 바가 있나요?
제가 먼저 친구에게 사과해야겠어요.
맞아요. 잘못했으면 용감하게 잘못을 인정해야 해요. 자, 그럼 먼저 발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负荆请罪, 负荆请罪.
负荆请罪，负荆请罪。
다음으로 각 글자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负란 짐을 지다, 매다 라는 뜻입니다.
징은 가시덤불입니다. 请罪란 잘못을 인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负荆请罪란 자발적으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사죄한다는 의미로 자신에게 엄한 벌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负荆请罪를 이용하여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昨天言语多有冒犯，今天特来负荆请罪，请您多包涵。
昨天言语多有冒犯，今天特来负荆请罪，请您多包涵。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고사성어를 복습하겠습니다. 负荆请罪, 负荆请罪.
负荆请罪，负荆请罪。
일상생활에서 负荆请罪 자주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再见。